시사인에서 만드는 시사인싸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윤원선 에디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번 주 시사인에 실린 다양한 기사 가운데서 같이 이야기 나눠볼 만한 기사 쓴 기자들 모셔봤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인 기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경제국제팀 전혜원 기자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죠?
네, 그렇게 몇 달 만에 왔습니다.
<laughs> 네, 항상 그 팀장이던 이종태 기자하고 같이 팀을 이뤄서 나왔었는데 지금 팀장을 떠나보냈어요.
아, 예. 네, 국장이 되셔가지고.
<laughs> 국장이 되셨어요.
네.
혹시 팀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무슨 말씀을 남기고 <laughs> 떠나시던가요?
어, 마감을 빨리 해라.
<laughs> 국장 임기간의 화두이신 것 같아요. 마감을 빨리 해라. <laughs> 아무튼 전혜원 기자 오랜만에 출연했습니다. 네, 오늘 김동인 기자, 전혜원 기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어, 첫 번째 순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은 김동인 기자의 기사인데요. 나눔의집 관련 내용이에요. 요즘 참 시끌시끌한데 저희 지면에 기사 실리기 전에 시사인 홈페이지 통해서 먼저 온라인으로 살짝 보도를 했었어요. 그리고 같은 내용이 또 엠비씨의 피디수첩에서도 관련 보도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나눔의집, 여기에 후원금 내역에 좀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이곳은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정의기억연대와는 운영 주체와 운영 방식이 완전히 다른 곳이라고 합니다. 그 별개의 일제시대 위안부 관련 단체인데요. 여기에 그 후원금 문제에 관련한 내용을 김동인 기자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눔의 집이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나눔의 집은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거주 요양 시설인데요.
네네.
지금 여섯 분 정도가 계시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만들어졌고 처음에는 서울에서 여기저기 전셋집 떠돌다가 이 한, 그, 한 분이 이제 기부해준 땅에 이 이제 자리를 잡게 됐어요.
아, 예. 네. 네.
근데 사실 운영 자체는 여기는 이제 처음에 불교계에서 만들었던 곳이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여러분들 어, 지금 한 열여덟 분 정도 가운데서 이제 지금 여섯 분 정도가 나눔의 집에 지금 거주, 실, 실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아, 예. 네네. 네.
네.
음. 그래서 이번에 지금 후원금 문제가 불거졌다고 해요.
네.
그래서 어떤 자료를 확보를 해서 분석을 하셨다고 하던데.
네, 그러니까 그 나눔의 집이라는 곳은 이제 어, 여기 이제 직원분들이 계신데 직원분들이 어, 내부적으로 모순이 좀 있다.
네.
그리고 그게 굉장히 심각하고 후원금이 제대로 쓰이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내부 고발을 지금 하신 거고, 내부 고발을 예.
음. 네. 아, 나눔의 집에 계신 분께서, 네.
그리고 이 계신 분이라고 하기 좀 뭐랄까, 어, 여기 운영진이 있어요.
아, 네.
국장이랑 사무국장이랑 이제 그 소장이 있는데 그 외에 직원 전체가 나서서 이 문제 제기를 했다라고 보셔야 되고, 네, 이천십구 년도에 작년 삼월부터 이제 내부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려-, 하려고 이런저런 노력을 하다가 결국에는 그 내부적으로는 결국 문제 해결이 안 된다라는 결론이 나와서 이 시사인과는 지난 사월 달부터 이 연락이 돼서 이제 취재를 하게 됐죠.
네. 아, 계신 분이라고 하기 뭐하네요. <laughs> 예. 네. 예. 예. 네네. 음, 그러니까 피디 수첩에서도 지금 같은 내용을 다뤘었어요. 오월 십구일에 보도가 됐던데 나눔의 집에 후원하셨습니까? 이게 이제 그날 꼭지의 제목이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 나눔의 집 하면은 그냥 방금 위안부 피해 할머니 여섯 분께서 거주하고 계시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냥 거주하고 있는 시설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사실 안에 구조를 들여다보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회복지 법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 법인명은 대한불교조계종 나눔의 집이라는 법인이 따로 있어요.
네네. 이게 사실 불교 조계종에서 하는 시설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기부, 그 후원을 해놓고 영수증에 대한불교 조계종이 찍혀가지고 이게 뭐냐 <laughs> 라고 해서, 네.
네네. 예. 그러니까요. 내가 언제 불교 조계종에 후원을 했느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후원을 이제 철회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었다고 해요.
음.
그 문제 제기가 돼서.
네네. 네.
그런 법인이 따로 있고요. 그 법인이 위에 있고 그 법인 밑에 이 할머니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시설, 시설 자체에만 다루는 시설과 그 다음에 박물관, 산하 박물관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다.
예. 아. 네. 네.
법인이 이렇게 보셔야 되죠.
음. 그러면 일반인들이 지금 여기 나눔의 집에 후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후원금이?
그 돈이 법인으로 가요. 법인으로 가고, 네, 아까 영수증 말씀하셨, 영수증 말씀드렸는데 그게 법인으로 가기 때문에 법인 영수증이 나오는 거예요.
아, 시설로 안 가는 거예요? 예. 아, 네네네.
근데 그 돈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한 이십육억 정도 모였다.
법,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법인이 걷어들인 후원금이 이십육억.
네, 이십육억. 네, 그리고 이 돈이 원래는 할머니들 그래도 좀 뭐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그다음에 치료 받으셔야 될 거 치료 받으시고, 그리고 뭐, 뭐, 그 고쳐야 될 때 있으면 고치고 이러라고 사실 사람들이 대부분 준 후원금일 텐데,
네네. 예. 그러니까요. 당황스러운데요. 당연히 시설로 갈 거라고 생각하고 후원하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런데 시설로 돈이 가려면 이 후원금이 지금 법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법인에서 이사회를 거쳐서 시설로 전출이 돼야 돼요.
아, 네네네.
근데 그 전출되는 금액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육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이십육억을 받았는데 육천사백만 원만.
받아놓고 시설로 육천사백만 원을 보내는 거예요.
참, 예.
근데 이 육천사백만 원이라는 게 그러면은 그 돈이 그러면 계속, 계속 이십육억을 받았고 계속 육천사백만 원을 버-, 보냈냐? 이건 아니에요.
그렇겠죠.
음.
이 저희가 시사인 그 기사에도 좀 그래프로 하나 좀 그려서 보내, 보여드렸는데 이천십일 년까지는 사실 후원 금액이 일억에서 이억 정도 수준이었어요.
네.
음.
아, 비교적 적었네요.
네.
네.
그런데 매해 이 시설로 보내는 돈은 많게는 이제 팔, 구천만 원, 적게는 이, 삼천만 원 이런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비율로 따지면 한 오십 퍼센트는 보내는 경우들이 그래도 많았던 거고, 초창기엔 그랬어요.
음. 네네.
당연히 그 정도는 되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죠.
당연하죠. 네.
법인도 물론 법인 직원이 있다 보니까 뭐 법인 인건비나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뭐 후원금 절반 이상은 시설로 간다, 뭐 납득이 가능하죠, 상식적으로.
예. 네. 네네.
근데 이게 후원금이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아, 법인으로 들어오는 그 후원금 말씀이시죠?
계속 늘어나면서 네, 법인으로 들어오는 돈이 계속 상승을 하는데 그 이 시설로 보내는 돈은 사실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예. 음.
그러면은 시설은 그러면 그 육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돈 가지고 그럼 할머니들은 먹고 살았던 거냐?
예.
거기에도 직원들이 있지 않냐?
예.
근데 정확히는 그 시설에 쓰이는 돈은 약 사억 정도가 예산, 한 해 예산이 들어가요.
네네.
지금 현재 쓰는 돈이. 물론 이게 지금 부족해서 이것도 지금 부족한 상황이긴 한데, 그럼 사억의 나머지 돈은 어떻게 되냐?
예.
삼억 이상은, 삼억 이상 국가보조금이 나와요. 근데 그 국가보조금이 나, 나오는 이유도 국가에 등록되어 있는 일종의 무료 양무시설이기 때문에 보조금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할머니들께도 어, 필요한 어떤 금액이 나온다곤 하지만 그것도 국가가 사실 그 요양비라든가 그리고 뭐 할머니들 개인에게는 일종의 그, 어, 연금 형태로도 어느 정도 개인 비용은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국가가 해주는 몫 말고 사람들이 후원해준 돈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문제잖아요.
예. 예. 그러게요, 네.
근데 후원해준 돈은 안 쓰고 그냥 국가에서 나오는 돈에 맞춰서 계속 살림살이를 해왔던 거예요.
아, 그러면 결국 그 후원금은 법인의 적립금 형태로 지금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네, 매해 이제 재산 조성 비용이라는 형태로 지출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토지를 구입한다거나 아니면은 근처에 있는 부동산을 한다고, 뭐 구입한다거나 이런 형태로 그 재산 조성비로 나가는 게 이제 세출 항목이 따로 있고요.
예. 아, 네네. 네.
지금 제가 아까 <clears throat> 이 이십칠억이 나왔다고 했는데 또 이게 한 해 예산하면 남는 돈이 있잖아요.
네네.
남는 잉여자금이 또 이월이 돼요.
아,
그 이월 되는 금액대가 지금 계속 누적이 됐고, 그게 거의 한 뭐 이거는 이제 회계가 투명하냐 안 하냐에 따라 조금 금액은 달라질 수는 있는데 한 육십억 정도대로 일단은 추산은 되고 있고,
예. 그럼 이 적립금, 이렇게 많이 쌓인 적립금은 지금 뭐 어떻게 쓰겠다는 건가요?
어 그걸 이제 명확하게 나눔의 집 발표하진 않았어요.
예.
발표하진 않았지만 그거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어, 어쨌든 돈, 법인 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사회복지 법인의 이사회에서 대충 그 방향이 나올 거다는 거죠.
네네네.
근데 그 이사회에서 이런 발언들이 나온 거예요. 이천십칠 년 이사회였는데 이 요양원을 짓자.
예.
백 명 정도 수용 가능한 백 평, 그 백억대의 돈을 들여서 요양원을 짓자.
아, 예.
근데 이천십칠 년까지 지금 모인 돈이 얼마 안 되니까 백억을 모으려면 바싹 모아야 된다.
예. 예, 예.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말을 하는 게 그 전까지 이 나눔의 집 법인의 상임이사였던 원행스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현재 조계종 총무원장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열렸던 그, 어, 그 이사회 녹취에 어쨌든 그 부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스님들이 좋게 생각하면, 정말 백번 양보해서 좋게 생각하면 나눔의 집에 계셨던 할머니들의, 어, 뜻을 기려 우리가 이 후원금이 좀 많이 들어왔으니 뜻을 기려 어쨌든 사회에서 비슷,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한 요양시설로서 확대 발전시키자라고 이해해 줄 수는 있어요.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법인 정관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법인 정관에는 그 법인의 목적이 들어갑니다.
예, 예.
근데 법인 정관이 계속 바뀌어요.
어, 어떡해요?
옛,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정신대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신대 피해자에 대한 어떤 지원과 보호 요양 이런 게 이제 법인 정관의 목적으로 이제 명시가 돼 있었는데, 이제 문제는 이, 그러니까 법인에서 하는 일에 대한 명시가 돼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게 삭제되고 그냥 박물관을 운영한다, 뭐 기념사업을 한다 라는 게 이제 일 순위였다가 또 삼 순위가 되고, 그럼 일 순위에 뭐가 되냐?
음. 네. 아, 예, 예, 예. 예.
그 무의탁 독거노인을 위한 무료 양로시설, 이게, 이게 일 순위가 돼요.
예. 엥? 정말요?
근-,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올해 이월 달에 바뀐 정관을 보면 거기에, 예, 정관이 이제 매번 이사회 때마다 좀 바뀌는데 그 정관을 보면 무료자를 또 빼요.
아예 성격이 바뀌어버렸네요? 정관을 뭐 이렇게 자주 바꿔. 예. 예. 아, 예.
그러면은 이거는 추후에 그 이 나눔의 집이라는 법인은 유료, 유료 양로시설, 유료 요양시설을 운영하는 법인이다.
수익형 요양시설을 운영할 수 있다.
가, 예, 수익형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열어놨다.
예.
이렇게 좀 읽을 수가 있는 거죠.
답답하네요.
음.
<laughs> 그래서 참 지금 이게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 게 이 나눔의 집의 후원금 문제, 직원들의 내부 고발로부터 시작됐다고 했어요.
예, 그렇죠. 예.
직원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면서 지금 이 사태가 공론화됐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이 돈이 남았다고 했잖아요.
예.
그런데 돈이 남았으면 그럼 우리가 충분히 그러면 할머니들을 케어하고 나서 돈이 남은 거냐?
네네.
이게 아니에요.
예.
한 해 예산을 자- 이사회에서 알아서 짜고 그 예산에 맞춰서 그냥 살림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은 할머니들이 사실 뭐가 더 필요하다, 뭐가 더 필요하다라는 거를 시설에서는 예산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사실 계속 거부해왔던 거예요.
음, 제대로 케어를 못 받아 오셨다는 거죠?
제대로 케어를 못 받았던 거죠.
네네.
음.
그래서 이 직원들이 지금 내부 고발까지 결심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직원들은 사실상 이 할머니들을 직접 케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가령 뭐 운동치료가 필요하다. 여기에 이제 간호사 한 분이 계신데 운동치료가 필요하다.
예. 예.
그리고 이 물리치료가 이제 필요하다. 왜냐면은 예전에는 그래도 좀 걸어 다니시던 분들이 지금 와병 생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누워있으면 사실, 그리고 계속 안에만 있으면 이게 건강이 더 나빠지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들을 우리가 복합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더라도 이 돈줄을 쥐고 있는 소장과 사무국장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어떻게 하겠냐, 어쩌, 어쩌, 어쩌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그 불가함을 표출을 했던 거죠.
아, 예. 예.
자, 그러면은 그 직원들 입장에서는 계속 이게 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사실 이게 투명하게 집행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아예 우리 그러면은 이거 정말 이사회에다 제대로 얘기하자.
음,
그래서 대표이사를 만나, 만나겠다.
예.
이 대표이사가 이제 영화사에 있는 송월주 스님이라고 있어요.
예. 네네.
이 큰 스님을 만나겠다라고 했는데 안 만나줘요, 결국.
어, 네네네.
그리고 뭐 그 이사회 중에 몇 명이랑 또 미팅을 했는데 뭐 개선의 여지는 거의 없었고, 그리고 내부 감사를 하겠다 했는데 감사 보고서는 결국 작년 말에 그, 어, 감사를 진행했고, 그 감사 보고서는 문제 없음, 음, 이 돼버렸고, 직원들은 근무 태만, 이렇게 결론이 나와버리니까 이분들은 어쨌든 이 과정에서 그 사무국장의 개인 비리를, 기-, 비리가 있다라는 그 혐의를 알게 됐고, 결국에는 어쨌든 집단적으로 우리가 공개적으로 결국엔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다.
예. 예. 음, 예. 음, 네네.
우리의 힘만으로는 안 된다.
예.
라고 해서 지난 이월 달에 사무국장을 우선 저기 형사고발을 했고요.
아, 네네네.
횡령 및 배임 혐의로 형사고발을 해, 한 상태고, 이거는 지금 경, 그 광주경찰서가 좀 수사 중이긴 하고요.
네네. 김정숙 사무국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언론 보도를 이제 좀 알, 알아보게 됐고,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보도를 하게 됐고요.
네네. 음, 보니까 제가 방금 전에 뉴스 찾아보고 오니까 지금 아주 막장이더라고요. 무슨 나눔의 집에 호의적으로 보이는 직원을 무슨 감금해놓고 <laughs> 못 나가게 막아놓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제 지난주에도 기사가, 기사가 딱 마감을 하고 나서 이제 또 연락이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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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락이 와서 지금 갑자기 그 이사진이 직원 두 명을 또 이렇게 그 내려보냈다.
네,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그 어떤 스님의 조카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그게 제가 교차 확인을 하진 않, 않았지만 어쨌든
음.
예,
그 제보자들이 연락이 온 거는 지금 그런 내용들이 왔고요.
네,
어쨌든 이 문제들이 지금 결국에는 그 감사의 책임이 그럼 어디에 있냐라는 걸 또 봐야 되는데, 경기도 광주시가 이제 시설을 감사하게 돼 있고, 그다음에 경기도청이 법인을 감사하게 돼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 두 곳이 사실 지난 이십 년간 아무런 문제제기를 하지 않았던 거고, 제대로 된 문제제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말 좀 더 적확할 것 같네요.
음.
예.
그랬던 거고, 지금 또 이제 감사를 하고 진행한다고 하지만, 어, 사실 직원들이 엄청나게 큰 기대를 하고 있진 않은 상황이에요. 좀 불신이 좀 많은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공, 담당 공무원, 예.
아, 이번에 내부 고발을 통해서,
예, 담당 공무원들에 대한, 왜냐면 이전에도 어쨌든 민원을 제기하고 그 감사가 진행되는 그 중간 과정을 봤을 때, 어, 이 감사의 어떤 강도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죠.
예, 그 강도가 지금, 음, 내부 직원들이 봤을 때는, 어, 아무래도 좀 부족한 상황이라고 좀 보고 있고, 하지만 어쨌든 정치 쟁점화가 됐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재명 시, 이재명 그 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지금 페북에다가 <laughs> 썼더라고요.
예. 그래요, 네. 예. 예. 뭐라고 썼던가요?
뭐 헌신은 헌신이고 <laughs> 책임은 책임이고 헌신은 헌신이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 헌신에 가장 적합한 사람들은 지금 여기서 일했던 분이고, 그 여기서 문제 제기를 한 분들이 가장 그 역할에 적합한 분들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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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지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지금 조계종이나 나눔의집 법인의 입장은 마지막으로 어떤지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일단 그 종단 입장문, 그러니까 그 종교, 종교계 전체의 입장문을 먼저 오월 이십일일에 조계종에서 냈는데, 조계종은 일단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예.
이게 그 조계종이 돈 받은 게 아니라 조계종과 그냥 연관되어 있는 사회복지법인이라는 별도의 그, 그 법인이 그랬던 거지.
음. 나눔의 집은 독립된 곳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감사 권한이 없다.
예.
그 감사 권한이 있는 거는 저기 이 법인을 다루는 경기도청이지 우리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음. 음. 정말 기시감이 느껴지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뭐 그래도 좀, 좀 지켜보겠다 뭐 이런 답변을 냈고, 이 나눔의 집 법인 차원에서의 또 입장문이 좀 나왔는데, 뭐 이게 특히 여러 층위가 문제 제기가 돼요.
네. 예. 예.
횡령 의혹, 뭐 배임 의혹, 그다음에 시설 문제, 후원금 문제, 그다음에 할-, 정작 할머니들에 대한 어떤 피해 문제 이런 부분이 있는데, 뭐 이 주로 이제 피디수첩 보도에 대해서 이, 어, 잘못된 부분이 있다라는 형태로 지금 입장문은 나왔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할머니들에 대한 어떤 인권 침해에 대해서는 뭐 외부 시민사회가 공동으로 참여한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겠다라고 하는데, 어, 진위 여부를 확인해야겠다라고 했거든요, 법인이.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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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인, 인권 침해 여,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겠다고 하는데, 문제는 그 확인하겠다는 법인 자체가 지금 그동안 그렇게 돈을 어쨌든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적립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법인 차원에서 내부 자정을 한다라는 게 과연 가능할 것이냐, 이거는 좀 의구심이 좀 드네요.
무슨 진위 여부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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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게요. 좀 회의적이네요.
어, 사실 저는 이 소식들이 지금 너무 또 기사들이 쏟아지는데 드는 생각이 저는 할머니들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너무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은데 사실 할머니들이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편하게 남은 여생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는데 다시 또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거리들로 논란의 중심에 서셔서 저는 참 할머니분들 안타깝다는 생각 제일 먼저 듭니다. 다른 분들도 다 비슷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나눔의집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앞으로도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동인 기자 수고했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